세상은 왜 우리 여심을 몰라주는 거야? 내가 여기 쏟아부은 돈이 얼만데? 여심은 내 마지막 사업이야. 니들이 그 심정 알아? 야, 김대리야, 아니야?
예?
시음회 하면 잘 될 거라며. 아니, 네 말 듣고 돈만 날렸잖아.
저 티비 광고는 어떻겠습니까? 저 않습니까? 남자 보면 억수로 좋은데 어찌 설명할 방법이 없네 라고 막 이러면
아이고, 좋아. 나도 하고 싶어, 티비 광고. 그게 얼마짜리 광고인 줄 알고 하는 소리야? 술만 처먹을 줄 알지 말이야. 뭔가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. 얼굴만 번지르하게 생겨가지고. 어휴, 속 터져. 아, 마셔. 왜들 이러고 있어? 술 더 시켜 없으면은.
현자 씨밖에 없네.